아, 그냥 가져가요.
그걸로 하자 그럼.
아, 말이 많대. 그냥 가져오래 정이가.
네? 아, 형은 또 이걸 왜 찍으려고 그래 또.
저걸 살짝 밀어야겠네.
뭘 밀어?
테이블을.
아, 이걸 밀면 되지.
밀어요. <laughs> 뭘 밀어야지.
아, 아니야.
아니, 중심만 잡을게.
오케이. 아, 따뜻하다.
이리 와, 그거는.
어, 나 멤버 다 있잖아.
다섯 명.
다섯 명 너가 와야 돼.
임, 임 멤버가 와야지, 임 멤버가. 열 잘 받는 임 멤버. <laughs> 중근이 형은 열 잘 받아.
나 집에서 내가 돈을
야, 진짜 이거 추억의 카드다 이거. 근데 이거 이렇게 막 꺾지 마. 그러면 이거 카드 이거 뿌개지니까.
어, 심지가 없어졌네. 씨.
아니야, 아까 여기 나 하나 봤는데. 콜맨 이거 아니야?
어, 맞아. 아, 아, 추워.
어, 나 아까 봤는데.
아, 이쪽에 여기 올라와 있어. 아, 여기 심지가 있거든. 비판정. 아, 추워. 이거
이거?
어.
중근이 형 나는 저 잔 좀 줘봐.
이거, 이거, 이거 박스야, 원래.
하얀 잔.
그래서 내가 힌지를 같이 넣어놨어.
나한테 같은 거.